와라! 자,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집에 있는 벽걸이 에어컨 냄새를 팍팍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최근에 되게 유행하고 있는 자동차 에어컨 냄새 없애는 방법이 뜨고 있죠. 뭐냐? 송풍구를 전부 다 막아놓고 히터를 최대 온도로 해서 안에 있는 그 에바에 있는 수증기들을 날리는 방식으로 냄새를 없애고 곰팡이를 없애는 방법이더라고요. 근데 요 집에 있는 에어컨 같은 경우는 송풍구를 임의로 닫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집에 있는 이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히터랑 에어컨 겸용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온도를 높여도 뜨거운 바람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성능이 떨어질까 했는데 해보니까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자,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 먼저 저렇게 꺼놓은 상태에서 테이프를 자, 이렇게 붙입니다. 자, 이렇게 붙이면 하나만 붙여도 안 열리죠. 그리고 에어컨을 켭니다. 전 현재 희망 온도가 계속 올려요. 자, 30도까지 올렸고 에어컨 모드입니다. 에어컨 모드로 30도로 올리고 바람 세기는 가장 강하게 이렇게 해놓으면 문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소리가 나죠. 자동차 에어컨에 사용하는 방법을 똑같이 하려면 정말 완벽하게 이쪽도 막고 이쪽도 막고 다 막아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 그냥 제가 실험 삼아 해봤었는데 냄새가 싹 없어졌더라고요. 물론 이게 오래 가는 거는 아닙니다. 이 방식으로 해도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 냄새가 없어지는데 그 이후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다시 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간편하고 쉬운 방법이라서 좋습니다. 이렇게 한 15분 정도 놔둡니다. 기다려 볼게요. 자, 이렇게 돌렸고요. 껐습니다. 이제 붙였던 테이프를 떼고 다시 켭니다. 온도는 내려야겠죠. 냄새가 굉장히 많이 없어졌어요. 이론적으로 따지면 조금 말이 안 되기도 합니다. 왜냐면 에바에 낀 결로 때문에 곰팡이가 서는 건데 뜨거운 히터로 싹 죽이고 건조시켜서 곰팡이를 없애는 걸로 하는 방식이 원리인데, 사실 제가 사용한 방식은 계속 에어컨은 켜져 있고 에어컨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에어컨 온도만 높이고 송풍구 문을 닫았을 때 어떻게 되는가를 본 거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쉰내가 되게 심했어요. 근데 이 방식을 해보니까 뭐 원리고 나발이고 간에 돼요. 냄새가 잘 안 나. 좋아. 뭐 그런 거죠. 과학적이진 않지만 조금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에어컨이라는 게 제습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에어컨 바람이 나와서 말리고 습기를 없애고 다시 들어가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에어컨 안에 있는 에바에는 송골송골 결로 현상이 생기겠죠. 근데 에어컨 온도를 최대로 최고로 높게 해놓고 송풍구 문을 닫으니까 이 결로 현상은 최소화되면서 에어컨 바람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저 기계 안쪽에서 바람이 돌겠죠. 그러면 제습 기능이 있는 요 에어컨 바람이 저 에어컨 안에 있는 내부에 이 결로 현상 같은 것들을 다 제습을 시키면서 아무래도 히터보다는 효율이 떨어지겠지만 이 자동차 에어컨에 요즘에 유행하는 그 방식과 같은 원리로 에어컨의 냄새를 잡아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뭐 냄새 때문에 지금 당장 너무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밑져야 본전이니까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굉장히 효과가 좋네요. 저만 그런 건지 다른 분들도 그런 건지 궁금하니까 하고 댓글로 어떤지 효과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빠바.